얘 옷이 너무, 너무 노출도가 과한데요, 이 친구?
그쪽에 한 명 또 간다.
옷을 왜 그렇게 입고 다녀요? 제대로 입고 다녀요.
너 하의 실종 모르니?
이거 하의 실종이야. <laughs> 이거, 어우, 씨.
어, 핑크색 반쭈를 입었네?
아이씨. 나 유튜브, 유튜브 못 올리게 하려고 암살자가 있네.
탐나는데? 좀비가 도와줘.
큰일 날라고. 무슨 소리지? 얘 다 어디 갔냐?
너도 들었니?
한 명씩 끌어들이자. Come on, come on.
하긴 스태미나가 많으면 한 마리씩 컷할 수 있을 것 같아.
음.
내가 소리를 낼게. 가만.
거기 너무 가까워. 애들 올 수도 있어.
저 아무도 저 브레이지어 오고 있거든?
저 친구도 내 유튜브 업로드를 막으려고 하네. 자식이.
끝났어, 끝났어. 야, 또 왔어.
아, 글랐죠. 글랐죠.
아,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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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야, 이게, 야, 이게 도망간다고 살 수 있어? 와, 네 마리야?
살 수 있지 않을까?
야, 너 싸워도 돼.
안 돼!
아니. 쟤 싸워. 내가 세 마리 묶어볼게.
미안.
어, 뭐야.
바다 추울래 죽을 것 같아.
사고하지 마.
으앙. 즐거운 인생이었다.
세 마리나 묶었는데.
아니야, 세 마리는 너무 많다니까요, 아저씨.
아니, 아, 근데 얘들 이렇게 올 줄 몰랐어. 누, 누가 보면 내가 억울할 건 줄 알겠네.
응? 님이 <laughs> 끌렸는데요.
아, 아닐걸? 아, 아까 전에 좀비 세 마리 컷했을 때 저장했었어야 되는데.
너가 그 뭐 브래지어 네가 끈다고 막 했잖아.
브래지어만 온 줄 알았지.
당신이 끄신 거잖아요, 그거.
남사, 남사친이 올 줄 누가 알겠어. 뭐, 내 캐릭터 또 혼자 어딜 또 뛰어가, 진짜.
겁나 인기녀였네. 남사친 겁나 많네.
아, 그럼.
음. 무기를 바꿔야겠어, 좋은 걸로.
뭐야, 카우보이 보잖아.
주웠어.
<laughs> 총, 총은 없든?
쩔지? 총 이런 건 없던데?
세트템 못 먹었네.
음, 아, 골프, 골프채 말고 쿠루카가 낫나?
아, 방에 왜 이렇게 모기가 많아?
좀 씻어요.
아, 하긴 퇴근하고 안 씻었어. 그런 사이에 좀비 한 명 컷했다.
리얼 더럽네. 어, 근데 왜 난 진짜 출혈이 안 잡히지?
누가 더,
배고파서 그런 게 맞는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오, 거기 가면 안 될 것 같은데.
와, 세 마리다. 세 마리다. 너무 많다.
한 명씩 돌려 깎자. 난, 아이고, 저장하고.
응.
이거 뭐지? 이런 게 있냐? 어? 못 들어가네.
놀이기구.
헉? 이렇게 많지? 하나. 여기 하나. 외곽에 하나 더 있다. 외곽에 있는 것부터 죽이자. 쟤부터.
티?
응, 빨간 티.
오케이. 빨간 티. 스태미나 우리 풀이니까 한 방에 죽여.
어, 뭐야? 겁나 세잖아.
야, 뭐 왔어. 이리 와, 뒤로 와, 뒤로 와.
우와.
두 마리 괜찮아, 두 마리 괜찮아.
어우, 힘들어, 힘들어.
넌 어떻게 됐어?
스태미나 없어서 지쳐가지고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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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곧 죽을 거야, 난.
아, 너 체력이 좀 있었으면 어떻게든 됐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물리자마자 바로 죽, 한 몇 초 있다 죽는 피, 피여가지고.
왜 너 혼자 하드코어 모드 하고 있냐고.
그러니까 이거 억울하네. 왜 이렇게 그거지?
야, 그, 우선 게임 저장하고, 너 그거 출혈 잡는 방법부터 알아내야겠다.
음.
이래가지고는 돌려 깎아도 소용이 없어.
내가 봤을 땐 밥을 먹어야 돼.
배고파서라고?
음.
밥을 또 어디서 구하냐.
님이 안 드셨으면 됐잖아요. 지금 스노우볼 굴러가고 있잖아요, 아저씨.
야, 이,
딴, 딴 마을을 가보자.
어딜 가야 되려나? 근데 도로를 타고 가야 저런 도시가 있을 거 아니야.
응.
오, 좀비. 두 마리.
두 마리. 두 마리?
체, 체력이 없어. 어, 봤어?
뭐야, 걸렸어? 너, 너, 너. 어그로는 누구?
나 안 돼.
저건 내가 잡을 수 있겠다.
음, 도로를 따라서 가보자. 저런 덫 같은 거를 해야 돼. 아이고, 자꾸 이렇게 하냐? 덫 같은 걸 해야 할 수 있나? 어? 활이 있었다면 <laughs> 토끼를 잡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그래.
활 어디 내가 떨궈놨어 지금. 어, 뭐야? 한 마리.
초록색.
음. 안녕? 죽었다. 한 마리 더.
또 온다, 한 마리.
어, 뭐야?
뭐 이렇게 헛방이 많이 나와.
그러니까 backstep 겁나 잘하는데?
네, 우선 스태미나 좀 채우고.
한 마리 더.
알고 있어. 스태미나 좀 채우고. 올 때까지 좀 채워보자.
음.
끝났어?
그래.
한, 두 마리, 두 마리.
으아, 이거.
내가 몸 댈게. 내가 몸 댄다.
오, 분홍색인데? 하나 더.
아, 큰일 났다.
두 마리. 죽여.
알아서 넘어져 주네.
됐다.
오케이. 저장.
저장. 어?
아, 알아서 재료가 있으면 혼자서 하는구나.
뭐래?
치료.
어?
야,
활이다. 저 뭐지? 빨간 애들?
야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좀 빼자.
이쪽에 뭐가 있나봐. 어? 옆에 하나 더 있다, 저기.
쟨 속옷인데, 그냥?
오씨, 내 유튜브 진출을 <laughs> 막으려고.
아씨. 내가 부르고 싶은걸?
아, 자, 빵!
Come on, brother. 야, 그 토끼한테. 그, 야, 그 토끼한테.
<laughs> 어, 뭐야, 하나 더 있었어!
응.
하나 더 있었어! 어, 하나 더.
어, 봤어? 빨간 애들 왔어?
셋, 셋, 셋.
음, 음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녕. 탈출 겁나 잘하는데?
예라이.
<laughs> 샷건 치시는 거예요, 아저씨?
빨간,
<laughs>
뭐야, 빨간 애들 왜 어그로 됐냐?
아, 겁나 잘하고 있었는데. 한방 피인 게 너무 크다, 그치?
어. 살짝이라도 물리는 거면 상관없는데. 한 방이어서.
응. 기다려봐. 활만 가져오자. 도망가.
가자. 도망가자. 그리고 저희가 토끼 한 마리 잡아버리자.
응, 한번 잡아보자.
응.
나 지침이 그거야. 기본적으로 올라가 있어. 어, 저기 있다. 토끼.
알았어. 그, 어.
근데 이거 맞출 수 있을까?
이렇게 보여? 육안으로 보여?
안 보이는데?
예. 이 정도 앞에 있으면 잡을 수 있는 거 아니야?
응?
야, 화살 땡겨. 이거 빗나가면 넌 그냥, 어.
어? <laughs>
내가 그냥 다음에 뭐를 말하려 했더라.
내 화살 어디 갔냐?
여기 근처에 있겠다. 주워.
없어졌어.
젠장, 땅속으로 들어갔네.
저 설마 맞고 가져간 거야, 제가?
어? 어?
아, 야, 뛰어다니면 안 돼. 아, 님. 다 도망갔잖아요.
토끼가 죽어서 고기가 된 줄 알았지.
아, 엎드리라고요, 아저씨. 아, 사냥에 시옷도 모르시네, 아저씨. 오, 안 돼, 안 돼. 큰일 났네. 다 놓쳤네, 토끼를.
야, 이 정도면 좀비 게임이 아니고 생존 게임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저기 있다. 우리 옆에도 있다. 좀비.
봤어. 오른쪽?
음. 어! 아, 발견했어. 왜 이렇게 눈치가 빠르지? 눈치가 겁나 빠른데, 이 친구들? 오, 이거 뭐야? 이런 게 있었네.
노, 놀이기구.
토끼 잡기도 엄청 힘드네.
토끼?
아, 이상한 웅장한 노래 나와.
그러게. 토끼가 없어졌어. 다시 돌아가면 있을까?
아, 젠데서?
응. 있지 않을까? 없을까?
아, 그랬더라면 지도에 떴겠지. 그나저나 이 캐릭터 앉은 자세에서 뛰기가 가능하네?
음.
비현실적이야.
어?
갔더니 호랑이. <laughs>
<laughs> 요 앞인데? 안 보여. 아, 야, 비켜봐. 지금 너랑 상호작용이 나오잖아.
아, 그래.
안 보이는데?
보여?
아니. 어, 여기 있다. 이거 아니야?
어, 맞아.
어? 발견. 날 보고 도망갔어. 뭐야, 저 막 발광해, 쟤. 가만히 있어봐. 미친 토끼 봐, 저거. <laughs> 저 토끼 미쳤어.
<laughs> 뭐야, 내 화면은 미니맵으로 보이는데.
저거 미친 토끼야, 쟤. 무슨 토끼가 저렇게 빨리 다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
키가 빠르긴 빠르지.
좀비보다 더 빠른 것 같은데?
아, 좀비다.
무슨 소리야, 이건? 자꾸 좀비 왜 우리 앞에서 저러고 있냐? 잡자, 쟤.
어, 쟨 잡자. 우선 스태미나가 나쁘지 않아서.
활을 한번 쏴보겠어.
나, 뭐야, 방금 쐈어? 오, 나이스.
오.
잘했다. 오, 나이스.
야, 피, 피도 안 나는데?
그 찌찌만 맞추긴 그렇지. 머리에 맞춰야지.
오! 오!
너 지금, 너, 뭐 맞춘 거야?
하나 더. 두 마리. 아, 살려줘!
제발. 넘어졌다, 넘어졌다, 이 녀석. 넘어졌다.
내 활. 활 두 발이 없어졌네? 활이 없어졌어.
<laughs> 활 미아얌. <laughs> 이게 왜 들고 다녀?
<laughs>
겁나 쓸모없네. 어이씨.
이기는 왜 있는 거야?
배고파. 토끼가 없어.
이, 이거라도 먹을래?
그거 먹는 순간 죽는 거 아니? 오! 토끼! 여기 있대. 빨간색이 못 때린다는 거겠지? 없어졌어. 민감하냐, 저 친구? 토끼 주제.
토끼가 원래 이게 민감한 애들 아니야?
그렇긴 한데 너무 잡기 힘들게 해놓은 거 아니야? 내가 요령이 없는 건가? 거기 너무 가까우신데요, 아저씨? 저 조준을 한 건지 안 한 건지 모르겠어. 어? 땅에 박히는데? 보였어? 이거? 땅에 박, 땅에 쏘는 거? 이거 봐. 땅에, 땅에 쏴. 화살 땅에 쏘는데?
화염병으로 죽여 그럼.
이거 맞춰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 정도? 어? 봤어? 완전 이상한 데 쏘는 거?
어, 봤어. 난 또.
야, 이거, 이거 활 쏠 수 있는 거야, 이거? 활을 쏘는 방법조차 모르는 것 같은데, 이거. 내가 직접 쏘는 게 더 잘 맞겠다.
어,
자동 조준을 하는 거, 이게 물리거든, 에임이?
어.
어, 무슨 소리야, 이게?
내 화살 어디 갔냐? 화살 다 썼어.
헐. 귀엽고 토끼고기 못 먹었네.
화살이 어딨어? 화살이 뭐 이상한 데 날라가? 개 짜증나네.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. 밥도 못 먹고 화난다. 어떡하지? 어딜로 가볼까? 체력이 점점 빨리 다는 느낌이야. 저 도시를 우리가 뚫어야, 뚫어야 될까?
뚫을 수 있나?
아니면 민간인을 만나서 그거 해야 되나?
우리가 합류해서 들어가든가 해야지.
그러니까 합류가 아니라 그걸 해야 되나?
무엇을 말이오.
무빙! 무빙! 합류를 해서,
응.
아니 합류를 하는 게 아니라 그 거래를 해가지고.